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돈 30잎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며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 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성주간 복음은 그 절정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유다 이스카리옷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거래를 제안하죠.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겠습니까? 돈에 밝고 셈에 빠른, 그래서 돈주머니까지 맡았던 이 냉정하고 현실적인 유다 이스카리옷은 이제 자신의 스승을 은돈 30잎에 팔아넘깁니다. 이것을 모두 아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탄식하시죠. 사람의 아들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이처럼 오늘 복음의 주인공은 예수님과 그리고 그분을 팔아넘긴 유다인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 시선을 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이름은 거명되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이러저러한 곳에 찾아가라고 분부하시고 제자들은 그것을 그대로 실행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오늘 복음을 한 편의 드라마로 만든다면 두드러지는 인물은 예수님과 유다 이스카리옷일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주간 전체 드라마의 주인공이시죠. 유다는 일종의 악역이라 할 수 있고, 하지만 그러한 악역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드라마의 스토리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역할이라고 한다면 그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바로 제자들입니다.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묻고 스승의 분부에 따라 그대로 그 음식을 최후의 만찬상을 차렸던 제자들. 그들이 아니었으면 최후의 만찬도 있을 수 없겠고, 만약 그 거룩한 만찬이 없었다면 성체성사도 있을 수 없었겠죠. 우리네 인생도 또 우리가 걸어가는 이 신앙의 길도 어쩌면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합니다. 두드러지는 주인공은 아니지만 소박하고 성실하게 언제나 주님의 뜻을 물어가면서 그렇게 묵묵히 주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삶. 화려하지 않고 눈에 잘 띄지 않고 남들의 인정도 잘 못 받을 수 있지만 주님께서는 종종 그렇게 성실하고 소박하고 묵묵한 우리의 일 속에서 당신의 커다란 구원 업적을 이루시곤 합니다. 마치 예수님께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묻고 그분이 분부하신 그대로 묵묵히 성실하게 그 음식을 차린 제자들처럼, 그리고 그들이 차린 그 만찬상에서 예수님께서 영원히 남을 당신의 몸과 피의 성사를 세우신 것처럼 말입니다.